모든 분들 안녕하시죠? 요즘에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장난이 아니랍니다. 여기는 한국도 그런 것 같은데 뉴스 보니까 세상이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스프링클러 주니까 에키네시아 더블 레어는 예쁘게 잘 폈어요. 얘는 벌써 또 상했네. 물렀네. 저희 백일홍, 얘네들은 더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백일홍도 예쁘게 피고, 스프링클러 있는 데는 조금 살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비디오를 찍는 걸 깜빡했네요. 오늘은 제가 아틀란타 집에 가져갈 로즈메리를 심고 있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내 전화에 물 뿌렸어. 어떻게. 더워도 사막의 장미는 너무 좋아한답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나마 다행이랍니다. 너무 예뻐.
이렇게 사막의 장미는 피고 지고도 하면서 계속 이 날씨를 좋아하네요. 근데 이렇게 씨앗도 엄청 많이 맺혔어요. 아, 얘 팔이 왜 그래? 여기 이렇게 씨앗도 맺히고, 얘네들은 더위를 좋아하니까, 근데 더위를 좋아하지만 물도 좋아한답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얘네들은. 그리고 이렇게 잎을 떨기는 거는 겨울에는 얘네들이 잎을 다 떨긴답니다. 스스로 자기들이 이렇게 자연 치유를 하는 거예요. 여기도 씨앗이 이렇게 맺혔습니다. 이렇게 막 꽃도 근데 물르네요, 얘네들도. 이렇게. 작년에 옮긴 거. 제가 비디오 찍을 때 비디오를 보면서 찍어야 되는데 <laughs> 일하느라고. 너무 이쁘죠? 지 스스로 이렇게 커버를 해서 여기 구멍 작년에 뻥 뚫렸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스스로 커버를 하고 아직도 좀 물렁물렁 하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뿌리를 만져 보면서 이렇게 물렁물렁 이렇게 지금 물렁물렁 하잖아요. 이건 아직도 아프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우리 이쁜 얘도, 얘는 튼튼하게 지금 몽우리를 또 맺혔네요. 예쁘네. 얘 진짜 예쁜 애거든요. 빨간색. 구구구구구구 이리 와. 아우, 잔디도 깎아야 되는데. 이리 와, 뷰리 마가리다 이리 와라. 난리 납니다. 우리 지금 정원이 난리예요, 난리. 어제 잔디를 깎았더니 깨끗해졌네요. 요즘엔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힘들었답니다. 제가 더위를 먹어가지고 아이고 일주일 동안 죽다 살았습니다. 얼마나 더운지 세상이 난리랍니다, 요즘엔. 아이고 왜 이렇게 더운지. 그래서 저희는 <laughs> 저기 노란 깃발 보이시나요? 저기 다 소나무 지금 또 새로 키우려고 깃발을, 저 소나무 씨앗 발아하는데 전부 저렇게 깃발을 사다 꽂았답니다. 이런 식으로.
요즘에 기후변화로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나무를 한 그루 더 심겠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우리 가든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치 얘들아? 응, 너무 더워. 아이, 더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다. 아, 네 와이프들은 다 어디 갔니? 아. 어, 예. 하이비스커스. 그래도 여전히 피고요. 아, 수박은 제가 한 우리 식물들이 튼튼해질 때까지 얘네들 안 내놨더니 수박 넝쿨을 이렇게 그냥 다 뻗었는데 요즘 계속 얘네들이 나오니까 또 초토화를 시키고 있답니다. 응, 연두. 저것들 봐라. 또 상추 먹어. 야, 니네 내놓으면 안 되겠다. 상추 먹냐? 그 이렇게 많은 것 중에? 그 중에 왜 상추를 먹니? 저기 많은데. 아, 스톰, 카울라, 저리 가. 그 많은 것 중에 하필이면 상추야. 요즘에 우리 실키들을 제가 번식시키느라고 얘네들은 따로 분리해갖고 그렇게 안 내놨더니 미안해갖고 내가 여기 내놨더니 니네 내 거를 먹냐 이놈의 자식들아. Hey, Wendy. 저것도 똑같지? 야, 스톰! 저리 가시지요? 아, 여기를 막아야 되나? 그래, 거기 풀이나 좀 뜯어먹어라, 그쪽에. 내 상추 먹지 말고, 이놈 자식들아. 얘네들도 맛있는 건 안답니다. 스톰! 아유, 저거 내 상추 다 먹네, 저놈 자식. 그 풀도 많잖아. 풀 먹어. 아이, 저것들이 진짜. 아, 요즘 여기는 너무너무 더운데 벌레와의 전쟁이랍니다. 이 벌레가 제 철쭉을 다 먹어버렸어요. 저기 봐. 예, 어머, 예. 그래서 오늘은 철쭉에 약을 좀 뿌리려고 한답니다. 해마다 이렇게 뭐라 그럴까, 모르는 벌레들이 자꾸, 쟤네들이 원래 소나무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상기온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제 철쭉을 다 먹어버린답니다.
그래도 오늘은 철쭉에 약을 좀 치려고 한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예쁜 꽃들은 피워주어가지고 다 녹아내렸는데 또 필 꽃들은 또 피네요. 아, 제 부용, 텍사스 부용. 이뻐. 올해 처음 핀 것 같아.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해가지고 얘 제가 27불인가 주고 주문했거든요. 한 2년 전에. 근데 온실에서 막 엄청 힘들어 하다가 막 아이고, 또 작년에는 햇빛 때문에 힘들어 하더니 올해는 스프링클러가 제일 잘 되는 여기에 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피었답니다. 지금 여기는 또 집들을 짓고 있는답니다. 우리 옆집에서 또 옆집을 팔고 새로 엄청 큰 집을 짓는다고 합니다. 야, 니네들 웬일로 이쪽으로 다 왔냐? 어? 저 위로 가서 좀 걸음 좀 주지. 응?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너무 더워가지고 얘네들 털 빠지는 것 좀 보세요. 뷰리, 너 털이 빠져가지고 뷰리가 안 됐다 이제. 와, 지금 이제 집이 점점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허벌판 목화밭하고 땅콩밭이었는데 저희 집도 지금 10년, 11년 뒤에 이렇게 변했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 집의 역사 기록을 지금 남기고 있답니다. 우리 저 옆집 애가 우리 집을 짓고 이거는 전부 제가 심은 나무고 칡덩굴도 여기까지 다 있던 거 다 깎아내고 이제는 또 새로운 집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10년 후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바뀔까? 궁금하답니다. 저희 집은 숲이 되겠죠? 와, 지금 이상기온으로 저 옆집에 지금 집 짓고 있는데 막 모래바람이 막 불고요. 비는 안 오고 저희 가든이 지금 전부 메말라 죽어가고 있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 세상이 난리랍니다.
Oh my God in the world. 어우, 저 옆집 저거 난리 났네. 저기 집 짓고 있는데. 저거 다 날라가고 난리 났네요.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너무 더워갖고 공사도 못하고 중단됐답니다, 여기. 저희 11년째인데 올해 같은 이런 더위는 처음이랍니다. 워낙에 덥기도 하지만 더 덥답니다, 여기.
Sandstorms get started.
아, Yeah.
Pretty over right? You can see the front line, right? That's the cold air meeting the hot air.
예. 예, 어우, 겁나. 우리 닭들 다 들어갔나? 오, 와, Look at that side, 여보. Oh, yeah, I feel rain. Yay! You think chickens in?
Nope.
Uh-oh. They hiding?
They're probably loving it.
Okay, good. 와, 드디어 비가 와주네요. 우리 정원에 나무들이 많이 죽었는데 다행이네요. 이 비로 숨을 조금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야, 니네 거기 부추는 먹지 마, 상추랑. 아, 요즘에 고추가 다 말라버렸습니다. 여기는 체감 온도가 화씨로 108도. 밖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씨랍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조금 일을 하려고 하는데, 어머, 얘네들 부추. 경자. 아침에 좀 나오려고 하는데 벌써 너무 뜨겁답니다. 제가 조금 게으른 가드너, 게으른 농부라 아침에 일찍 나와야 되는데 남편 출근하고 나오면 벌써 이렇게 덥답니다. 그래서 고추를 그래도 올해는 우리 닭들 덕분에 고추를 제법 많이 했어요. 제가 먹을 만큼은 사서 안 먹어도 될 정도로. 그래도 다행이랍니다. 그래도 사서 먹지 않을 정도로 뭐지? 고추 수확을 해가지고 그래도 다행이랍니다. 우리 실키 아주머니들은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큰애들은 밖에서 돌아다니고 우리 실키들은 겁이 많아갖고 저만 쫓아다닌답니다. 안녕, 잠깐만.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에이스톰 잠깐만 가자. 아이고. Hey, 웬디. 애기 보러 가려고. 스모키. 우리가 이제 아틀란타 가든지 뭐 하여튼 우리 어디 여행을 가든지 하면 이제 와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알을 품고 앉아 있어갖고 제가 이제 뭐지 부화를 하게 해주는데, 우리 스모키가 쟤는 한 마리 <laughs> 30개 깔고 앉았는데 한 마리 부화했답니다. 제 생각에는 뭐지 그 수탉 그 fertilize가 안 된 것 같아. 그 수탉하고 얘네들이 그 수정이 안 됐나 봐요. 그 수박도 저렇게 딴 거 얘네들 다 먹고 우리 여기 조롱박도 다 마르고 얘네들도 다 이렇게 지금 말라간답니다. 너 누구니? 얘네들은 지금 우리 실키들한테 가고 싶어갖고 아주 난리인데, 우리 폴리시 그 애기 옛날에 올렸던 그 비디오에서 부화한 우리 폴리시 애들이 이렇게 많이 커갖고 수탉이 두 마리인데, 아니 수탉이 몇 마리야? 하나 둘. 얘네들은 두 마리 부화했고 다른 애들은 또 있고. 그리고 우리 집에 수탉이 엄청 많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얘네들 여자들 괴롭혀서 안 돼. 근데 얘네들은 best friend이에요. 둘이 수탉끼리 이렇게 친한 애들은 또 처음 봤어요. 어? Rooster, you best friend each other. 어. 수탉들은 수탉들끼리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원래 이렇게 싸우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안 싸우고 둘이 이렇게 같이 돌아다녀요. 근데 되게 멋있죠. 야, 니네들 좀 나와봐. 어? 좀 나와볼래? 나가봐. 나가봐. 자, 나가봐. 나가봐. 비디오 좀 찍자. Movie star 좀 돼봐, 오늘. 자, 이렇게. 되게 멋있죠? 안녕. 이렇게 멋있게 컸답니다. 정말 멋있어요, 얘네들. 근데 둘이 꼭 같이 다녀요. 암탉하고 수탉처럼. 근데 니네들은 실키를 괴롭혀서 그 안에 안 돼. 실키는 따로 분리했는데 얘네들 아주 실키한테 가고 싶어가지고 난리랍니다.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안 돼. 이렇게 고춧가루가 갈렸습니다. 벌써 와, 이만큼. 아이고 매워. 이만큼 벌써 했고요. 오늘도 이만큼 땄답니다. 와, 이만큼. 네, 저기 뭐지? H마트에서 농협에서 온 Made in Korea 제가 39불, 38불 얼마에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키워가지고 고춧가루를 만들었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안 빨갛지? 씨까지 갈아서 그런가? 빨갛지는 않네요. 지나면 빨개질려나? 고추 이건데. 신기하네. 일단은 고춧가루가 엄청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 셀럼이 지금 알을 품고 있답니다. 처음으로. <laughs> 불쌍해서 또 얘를 처음 하는 애들은 그냥 알을 품게 하려고 한답니다. 열심히 품어봐. 옳지. 나가 너. 미안해. 아이고 뭐 아니야, 그냥 보는 거야. 울지 마. 아니, 알 꺼내려고 그래. 그거 꺼내줄게. 너 알 엄청 많다. Oh my God. 얘는 집에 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안 건드려. 안 건드릴게. 아우, 안 건드릴게. 어머, 얘 깨뜨렸어 벌써. 셀럼. 알겠어. 셀럼 아니고 누구냐. 마가리다. 이름도 헷갈린다 니네들. 아우, 너무 더워가지고 닭들도 지금 고생이랍니다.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그냥 보기만 하려고 그래. 우리 써니. 써니하고 셀럼하고 지금 알을 품고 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얘네들이 수닭을 피해가지고 하는 건지. 우리 써니도 처음 품는 거라 그냥 두고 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너무 더워서 일도 못하고 절대 오늘은 나가면 안 된다고 아침부터 막 뉴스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요거만 아침에 얼른 하고 유튜브나 좀 오랜만에 올려보려고 조금 찍어보고 있습니다. 여기 부추도 여기 스프링클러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다 가든을 먹을 거랑 꽃이랑 다 섞어서 이렇게 심는답니다. 그러니까 스프링클러가 있으니까 부추는 실컷 여기서 먹어요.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 그래서 이렇게 찍어봤고요. 여러분들도 더우신데 조심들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